그러니까 지금은 보약 좀 덜 찼으니까 좀 약하게 나올 수 있는데 아마 이제 웬만한 보약 기준으로 구 점 팔오 막 이렇게 나올 거예요. 구 점 팔오. 모든 스펙에 이제 통용되는 얘기인데, 스펙업에 천억이 필요한 상황인데 내 수중에 삼백억밖에 없다고 삼백억치 스펙업 노리다가 다 날리거나 그냥 겨우 본전 뽑거나 둘 중 하나 됩니다. 이게 직작도 좀 건강하게 할 줄 아는 법을 좀 터득을 해야 돼요. 직작도 좀 건강하게 할 줄 알아야 돼. 이제 곧 샤타잖아요. 샤타포스도 좀 건강하게 즐기는 법도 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십이 깡통이 어, 샤타 때, 어, 샤타 때 뭐 몽벨, 고근, 커포 같은 애들 이십이 깡통이 뭐 이백팔십 된다 칩시다. 고근이 이백억대. 고근이 좀 싸네. 고근 깡통이 이백팔십에 있다고 치면 이거 윗잠 아무거나 띄우면 대충 삼백오십 정도, 삼백오십, 삼백칠십 정도고, 여기에 화이큐하고 레전 천장하면 웬만해선 오백억 안에 만들, 만든다는 소리. 플러스 이제, 어, 세 줄 뜰 수도 있다. 이런 이제 얘기가 되는 거죠. 이제 샤타 안 열린 기준 고근 쌍레 오백삼십억 이랬죠? 이게 샤타 열리면은 오백억 미만으로 갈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직작에도 오백억 안에 간다는 거야. 이십이 깡통에다 잠시 직작을 하면은 화이큐랑 레전 천장 해가지고. 몽벨 같은 거 보면은 이십이 깡통 뭐 삼백오십이라 치면, 이십이 깡통 삼백오십이라 치면 이제 윗잠 깡통은 사백삼십 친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화이큐랑 두 줄 띄우는데 오백오십억 안에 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샤타 열리면 웬만하면 이게 이십이성 깡통 값이 내려가는 순간 그냥 무조건 따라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이십이성 값이 내려갔는데 이게 그대로일 수가 없어. 이게 그대로이면 다 제작해서 벌어먹고 남아요. 직작을 하든 마진을 남기든 할 수밖에 없어. 이게 내려가는 순간.
자, 일 번이 샤타 때 싸진 이십이 깡통으로 윗잠 맛봤다가 내 스탯 뜨면 화이큐로 제작해서 쌍레 다섯 줄 달고 쓰기. 자, 이 번 샤타 때 싸진 깡 이십이 깡통 내 스탯 삼십 퍼센트 사서 화이큐 제작하고 쌍레 다섯 줄 달고 쓰기. 삼 번이 이제 쌍레 다섯 줄 영성 사서 내가 직접 이십이 달기.
아니면은 이제 정 없어. 이십이성 깡통 정 없고 이제 쌍레도 없으면은
윗잠 삼십 깡통을 사서 이십이 달고 이제 화이큐 작해서 쌍레로 쓰기.
보통 이제 이렇게 네 개 있어. 이렇게 네 개. 예, 장신구 기준이고 일단은 어, 웬만하면 억가 없는 게 이 번이죠. 이 번은, 이 번이 제일 억가 없죠. 얘는. 일 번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일 번은 뭐가 문제냐면 남의 스탯 뜨면 갖다 팔 때 내 돈이 묶이잖아. 그래서 자본이 좀 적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 번 하게 됐을 때 다른 스탯 뜨면은 약간 곤란해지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 물론 이제 교환하거나 정말 팔려가지고 그 돈으로 다시 할 수는 있겠지만 곤란한 상황이 연출될 수는 있다. 일 번 같은 경우는. 하지만 일 번도 정말 남의 스탯 떴을 때 갖다 팔면 손해는 거의 안 보는 구조다. 일 번도 괜찮은 구조지만 내가 자본이 좀 부족하거나 약간 좀 돈이 묶일 위험성이 있다. 근데 대신 이 번은 애초에 안 묶이죠. 근데 이것도 변수는 있어요. 화이큐로 제작하다가 내가 힘퍼인데 내가 힘 삼십 퍼센트 사가지고 화이큐 했는데 인트 팔육육 뜨면은 그거는 팔아야 되잖아. 팔육육은 팔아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것도 내가 기준점 정해줄게.
자, 팔육공 십사 에디 다른 스탯 팔육공 십사 이육오 이런 거 있죠. 에? 이런 거 있지. 그냥 미세요. 그냥 밀어. 근데 팔육오, 팔오오부터는 갖다 팔아야 돼요. 근데 또 팔 때 어, 삼십 퍼센트 띄워서 팔면 안 돼요.
또 삼십 퍼센트 띄어서 팔다가 삼십 퍼센트가 한 스텝만 저격하면은 돈 존나 빨립니다. 한 스텝만 저격하면 돈 존나 빨려요. 이 번은 억가는 적지만 또 에디 세 줄 뜨면 또 약간 돈 묶일 수 있어. 근데 그건 번 거지 사실. 돈 번 거야 그거는. 팔육육 뜬 건. 팔육육 뜬 건 돈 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 번이 제일 아, 억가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어, 쌍레다수수 영성 사서 내가 직접 이십이 달기. 잠재만 되어 있는 게 쌉니다. 왜냐면 이십이 무서워서 못 다는 사람들이 태반이라 오로지 기대값만 따지면 삼 번이 제일 싸요. 기대값만 따지면 제일 쌉니다. 문제는 비, 노작가 비싼 칠흑들은 위험하죠. 왜냐면은 보통 우리가 스타포스 할 때 존나 안 터지는데 돈만 빨리는 애 있고 진짜 뭔 시펑하는데 돈은 적게 쓰는 애들이 있어. 안 터지는데 돈만 빨리는 애들은 샷하면 해결돼. 근데 이런 애들 걸리면 좆돼요. 그래서 삼 번이 위험해. 근데 대신 정말 진짜 기대값만 따지면 삼 번이 제일 싸다. 각자 자신 있는 분야가 있을 거야. 나는 스타포스? 어, 나 할만한데? 아니 나는 화이큐? 나 저번에 사본 적 있는데 별거 아니더라. 사 번은 이제 쌍레가 매물이 없어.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깡통 사서 화이큐작 한 다음에 이십이 성 다는 건데 사 번 같은 경우는 매물 너무 없으면 이렇게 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오 번 그냥 완제품 딸깍. 오 번도 좋음. 일, 이 번을 많이 해본 사람이면 오 번보다 일, 이 번이 훨 낫습니다. 화이큐작을 많이 해본 사람이면 오 번보다 일, 이 번이 나아. 근데 일, 이 번을 나 화이큐 좀 무섭다, 대리작 무섭다, 그럼 오 번 하는 거고, 나는 별 자신 있는데 스타포스 샷한데? 어, 기대값은 배신하지 않아. 그럼 삼 번이야. 대신 <laughs> 억까 당하면은 책임 못 진다. 일, 이 번은 억까 적고 에디 세 줄 뜨면 아싸 이런 느낌이고, 삼 번은 기대값은 제일 싸다. 오 번은 일, 이 번보다 한 삼십억 더 주고 사는 거야. 방어구, 에테, 예, 윗잠 삼십삼 사서 화이큐작하고 이십이 달기.
쌍레 잠재 된 거 사서 이십이 달기, 이십이 깡통 사서 윗잠 돌리고 화이큐하기, 완제 사기. 어.
아, 이렇게 되는데.
일단은 방어구 핵심은 방어구 핵심은 무조건 윗잠 된 거에다 작을 해야 돼요. 이게 핵심이야. 삼 번도 매우 위험해. 왜냐면 내 스탯만 띄워야 돼서. 그러니까 내가 힘퍼라 치면 삼십삼 퍼 띄우는 것도 이백오십억 깨지거든? 이백오십억 깨지는데 이게 진짜 삼십육 도도 얼마 못 벌어. 에테는 어, 샤타 때 깡통이 한 사백팔십억이 올라올 거예요. 여기에다가 삼십삼 띄우고 쌍레 다섯 줄 하면 칠백억 중후반 예상하거든요. 시세 중후반 예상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레전값 얼마? 한 백이십억 정도라 했죠? 그럼 이미 지금 육백억 먹고 들어가는데 육백억 먹고 들어가고 그럼 윗잠을 백억대에 띄워야 그나마 마진을 보는 거야. 백억대에 띄워야. 정말 눈 낮춰서 삼십, 삼십으로 하면 해볼만해요. 삼십도 멈출 거면 해볼만해. 근데 내가 무조건 삼십삼 띄운다고 한다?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거 상위로 딸깍 한번 하는 순간 백구억에서 이백억 됩니다. 두 배예요 이 새끼. 상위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에테 같은 경우는 그냥 이십이 직접 다는 약간 느낌으로 가는 게 좋긴 해. 잠재된 거에다가 사백이십억 나오고 뭐 풀 스타캐치 하면 더 줄어들긴 하는데 현실적으로 본 거예요. 현실적으로 이거보다 스타캐치 더 잘한다는 게 쉽지가 않으니까, 마-, 말처럼 쉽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삼십삼에 구십육을 이백육십억에 샀다 칩시다. 이거 이십이 성이면 얼마? 거의 팔백억. 거의 팔백억이다. 그래서 얼마 받아? 오백사십억 받았죠? 그러니까 잠재에다가 이십이 성 달면 장점이 기대값에 비해 꽤 더 받는다. 하지만 내가 만약에 열 명 중에 한 명 존망 운빨에 걸렸다? 바로 천억 깨지는 거예요. 이게 문제야, 스타포스는. 그러니까 큐브 같은 거는 망했을 때 구제가 되죠. 더 좋은 옵션이 뜨면 구제가 되죠. 스타포스는요, 망하면 그냥 망한 거예요. 왜? 이십삼을 누르지 못하니까. 스타포스는 망하면 그냥 망한 거야. 구제가 없어요. 스타포스는 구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대값만큼 시세를 받는 거고요. 자, 그렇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샤타포스 건강하게 즐기는 법.